안녕하세요. AI 아티스트 따능이입니다. 이번에는 챕터 2의 이제 네 번째 2.4 시간 미드저니로 작품 만들기 시간입니다. 앞에서 2.3에서 우리가 미드저니를 구독하는 것까지 완료를 했고요. 여기 2번 방에서 우리가 시작을 했었죠. 자, 이제 구독을 했고 다시 여기로 돌아오신 다음에 지금 구독이 잘 됐는지 한번 체크를 해봐야겠죠. 그러면 여기 2번 방에서 슬래시 하시고 아까 imagine 쓸라 그랬는데 안 됐었잖아요. im 이렇게 쓰신 다음에 imagine 이렇게 클릭이 나오고 여기서 이렇게 애플 이렇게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바로 이미지가 생성이 되는 것들을 확인해 볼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이미지가 잘 생성이 된 거고요. 아, 그 구독이 잘 된 거고요. 그리고 실제로 진짜 잘 됐는지를 한 번 더 확인해 보기 위해서는 슬래시 하시고 info info거든요. 이거를 엔터 쳐주시면 지금 구독 상태에 대해서 설명이 나올 겁니다. 지금 뭐 user ID가 나올 것이고, 그리고 subscription, 그리고 standard, 그리고 지금 active monthly가 되어 있고 10월 25일 날 다시 게시된다는 얘기가 나오고요. 그리고 past time이 얼마나 남았는지 또 이렇게 나오게 되니까요. 이렇게 한번 본인의 구독 여부를 확인해 봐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만들어 놨었던 서버에 미드저니 봇을 데리고 가가지고 거기서 작업을 하는 걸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여기 미드저니 연습이라는 폴더 있잖아요. 여기서 그냥 작업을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뭐 이게 남들에게 좀 보여주는 게 조금 민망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미드저니 봇이라고 되어 써 있잖아요. 애플 만들었던 거. 애플에 예쁘게 잘 만들어졌습니다. 그 미드저니 봇을 클릭하신 다음에 여기 서버에 추가라는 칸이 있어요. 그럼 서버에 추가를 누르신 다음에 여기 서버 선택하기가 있습니다. 서버 선택하기에 아까 만들어 놓으셨던 그 서버를 선택하셔가지고 저 같은 경우는 네, 요거죠. 서버를 선택하신 다음에 계속하기를 누르시고 여기서 승인을 눌러주시면 이 미드저니 봇을 아까 만들어 놨었던 서버에다가 옮겨 놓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입니다를 클릭해 주시고 그러면 여기 서버에 추가되었습니다가 나옵니다. 네, 그러면 서버로 가기를 하면 이 미드저니 봇이 여기 착륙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작업을 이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뭐 여기 채팅 채널에 그냥 여기 요 바로 쓰기시기 좀 그러면 채팅 채널 하나 더 만들어서 미드저니 연습 새 채널 하나 만드신 다음에 플러스 누르신 다음 채널 만들기가 되거든요. 여기서 이제 시작을 하시면 됩니다. 자, 슬래시를 하시고 IM을 쓰시면 imagine이 뜨는데 imagine을 클릭하신 다음에 이번에는 flower를 입력해 볼 거예요. 그러면 이제 이미지가 생성되는 것들을 확인해 볼 수가 있어요. 자, 서버, 본인의 서버에서 미드저니 봇을 불러온 다음에 그 미드저니 봇을 이용해서 이미지를 생성하는 것까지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한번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이미지가 잘 생성되고 있는지 확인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되면 여기서 이렇게 멋진 꽃 이미지가 잘 생성이 됐고요. 여기 U1, U2, U3, U4라는 화면이 나오고, 그리고 밑에 V1, V2, V3, 4가 나오는데 여기서 넘버를 얘가 1번, 얘가 2번, 얘가 3번, 얘가 4번이라고 이해해 주시면 돼요. 그래서 U1번 같은 경우는 이 1번 이미지를 upscaling해서 하나를 크게 뽑아주는 거라고 이해해 주시면 되는데, 실제로는 그 1024 곱하기 1024가 그대로 나오는 거라서 그냥 upscaling은 더 이상 되지 않고, 옛날에 이제 버전 4점대에서는 512 곱하기 512 사이즈여가지고 이거를 이제 upscaling을 해서 1024 곱하기 1024로 upscaling이 자동으로 됐었는데, 지금은 그냥 기본이 나오는 게 1024 곱하기 1024다 보니까 이게 사실 upscaling이라는 의미보다는 그냥 하나를 선택해서 하나가 나온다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대신에 여기 밑에 있는 variation의 약자인 V 같은 경우는 그 playground에서 우리가 create variation 했던 것처럼 만약에 이 4번 V4를 누르게 된다면 하나 이 이미지랑 비슷한 거를 이제 4개를 더 생성해 주는 거라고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실제로 한번 눌러보면 U1을 눌러보면 요 하나에 대한 upscaling이라고 뜨면서 이렇게 하나가 이게 나오게 될 거고요. 요거를 저장하려면 오른쪽 버튼 누르고 이미지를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시면 저장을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저장하시면은 아마 바로 저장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저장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아까 variation 했던 것들 V4를 눌러보시면 요 이미지, 여기서 보면은 이 네 번째 요 이미지를 기반으로 해서 비슷한 것들을 4개를 생성해 달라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 의미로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이미지가 4개가 생성이 됩니다. 네, 그리고 만약에 이렇게 생성이 된 상태에서 여러 가지 세팅들을 한 번만 좀 살펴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슬래시를 하고 SETT, 아마 저랑 결과가 다르게 나오시는 분들이 좀 많이 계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면 저는 이게 로우 버전을 쓰고 있어가지고 지금 현재 여기 보시면 최신형 모델이 5.2 모델이고요. 그리고 로우 모델을 선택할 수가 있고 이걸 끌 수도 있습니다. 보시면 원래는 아마 기본적으로 다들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을 거예요. 아무것도 없이 최신형 모델, 그리고 stylize는 가운데 값으로 설정이 되어 있을 건데 이 로우 모드를 키게 되면 이 미드저니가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미학적인 요소들이 있는데 그 미학적인 요소들을 조금 최대한 자제해 주게 돼요. 그래서 조금은 그 프롬프트에 좀 담백하게 결과가 나오게 되다 보니까 저는 이제 보통 일반적으로 이 로우 모드를 이렇게 켜놓고 이렇게 쓰고 있는 상황이고요. 네, 만약에 요거를 끄시고서 사용하시는 것도 초반에는 괜찮아요. 그리고 이제 보시면 stylize가 로우로 되어 있는 경우에는 이 S 값이 52 설정이 되고 stylize가 가운데 값으로 되어 있는 경우에는 아무것도 없는데 기본이 이제 100으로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하이로 되어 있으면 이 S 값을 250, 그 very high는 750까지 올릴 수가 있는데 이 값이 올라갈수록 조금 더 예술성이 가미되고 좀 화려하게 나오는 결과들이 생성이 돼요. 그리고 퍼블릭 모드는 그 스탠다드 플랜, 저는 스탠다드 플랜을 아까 쓴다고 말씀드렸는데 스탠다드 플랜에서는 퍼블릭 모드밖에 사용이 되지가 않고 만약에 프로 버전 이상인 경우에는 스텔스 모드라고 해서 프롬프트가 공유되지 않는 그런 모드를 쓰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리믹스 모드 같은 경우는 리믹스 모드를 이제 활성화를 하게 되면 아까 이 베리에이션을 할 때 아까는 그냥 클릭만 하면은 이미지가 생성이 되는데 요게 이 플라워에서 다르게 이렇게 앞에다가 sunflower 이렇게 바꿔줄 수가 있겠죠. 그 프롬프트에다가 또 다른 프롬프트를 추가해서 이미지를 생성할 수 있게끔 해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렇게 되면 이 이미지를 기반으로 해가지고 새로운 이미지들을 생성해낼 수 있겠죠. 프롬프트를 추가할 수 있겠죠. 그래서 리믹스 모드는 킬 수도 있고 끌 수도 있습니다.
저는 일단은 지금은 꺼놓고 할게요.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high variation mode가 있고 low variation mode가 있는데, high variation mode를 하는 경우에는 이 variation 할 때 똑같은 거를 4개 더 만들어 줄 때 이 4개의 차이가 좀 많이 발생하게끔 만들려면 이 high variation, 이 4개가 생성될 때 거의 다 비슷하게 많이 생성될 거라면 low variation mode로 설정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기본적으로는 fast mode로 설정이 되어 있는데 이거보다 더 빨리 이미지가 빨리빨리 생성이 됐으면 좋겠다라고 한다면 이 터보 모드를 사용하시면 되는데, 대신에 우리가 가지고 있는 15시간이라는 fast time이 더 빨리 소모가 될 겁니다. 그리고 relax mode는 반대로 이 fast mode는 소모가 되지 않지만 대신에 결과가 꽤 늦게 나오는 그런 결과로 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또 이 5.2 모형 외에 Niji 모델이라고 해서 애니메이션을 좀 잘 표현해주는 모형이 있는데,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보시면 이 stylize 값을 설정해 줄 수가 있고, 이 디폴트 스타일로 되어 있는데 expressive style이랑 cute랑 scenic이랑 original style이 있어요. 요 스타일에 따라서 굉장히 그 애니메이션 느낌이 달라지는데 이것은 조금 이따가 한번 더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선은 이 최신형 모형을 사용을 하고, 그 다음에 stylize 중간값 이거 쓰시고, 그리고 네, 이렇게 세팅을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은 fast mode까지만 켜놓고, 이게 아마 기본적인 세팅일 겁니다. 여러분들과 똑같이 될 수 있는. 이렇게 해보고, 아까 만들어 놨던 거 요거는 sun을 붙였더니 sunflower가 됐죠. 네, 그리고 추가 구독 상태는 확인을 해봤고, 이미지 조율하는 게 있는데요. 첫 번째 이제 flower를 해봤을 때 이렇게 A Portrait of Lion을 하고 짝대기 짝대기 하고 AR 하고 한 칸 띈 다음에 3,4를 하면 이 AR이라는 게 비율을 설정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눌러보시면 여기는 꼭 공백을 한 칸을 띄어야 됩니다. 여기 프롬프트를 입력한 것과 공백을 한 칸 띄고 짝대기 짝대기 AR 그 다음에 3,4를 하게 되면 가로가 3이고 세로가 4다 보니까 가로가 짧고 세로가 긴 3대 4의 이 비율로 이미지가 생성이 될 거예요. 아까 같은 경우는 지금 거의 다 정방향이었잖아요. 1대1 비율이었잖아요. 근데 이게 3대 4의 비율로 바뀌게 됩니다. 그래서 이 비율을 설정해 줄 수 있게끔 설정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는 꼭 뭐 3대 4가 아니더라도 굉장히 다양하게 써볼 수가 있습니다. 뭐 16대 9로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반대로 4대 7로 이렇게 설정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원하시는 스타일대로 그리고 어떤 것들이 뽑히길 원하는지에 따라서 결과가 달라지는데요. 일반적으로 이렇게 좀 초상화 느낌, 인물 사진의 경우에는 이거는 <laughs> 이제 사자를 인물화 해놓은 것 같은데 같은 경우는 이렇게 세로로 긴 게 좀 잘 나오는 경향이 있고요. 그리고 그 landscape 같이 이게 약간 풍경화를 하는 경우에는 가로로 설정하는 게 조금 더 잘 나오는 경향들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좀 학습된 모형들이 그런 형태이기 때문에 그렇겠죠. 그래서 로고는 1대1로 쓰시면 될 것 같고, 배너 같은 경우는 4대1 비율로 혹은 액자 같은 경우는 4대7 비율로 이렇게 사용해 주시면 아마 결과가 더 잘 나오게 될 겁니다. 네, 이런 식으로 지금 비율 한번 설명을 드렸고요. 그 다음으로 할 거는 이제 변화무쌍한 정도라고 해서 slash in하고 imagine 쓸 때 이거 똑같이 해볼게요. 이건데 이번에는 이 Portrait of Lion에서 짝대기 짝대기 하고 C를 넣어준 다음에 0을 넣어주시는 경우에는 이제 기본적으로 완전히 이 4개가 이미지 생성될 때 뭐 큰 차이가 없이 생성을 해줬으면 좋겠다 그런 얘기인 것 같고, 그다음 슬래시 해주고 짝대기 짝대기 C 대신에 이제 100이 최대입니다. 100을 넣어주는 경우에는 이 4개의 이미지가 완전히 좀 다르게끔 생성이 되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차이를 만들 수 있게끔 하는 게 그 프롬프트는 어느 정도 완성이 됐다라고 한다면 이 C 값을 이제 0을 두거나 아니면 사용하지 않아 가지고 4개가 조금 많이 유사하게끔 나오게 설정을 하고, 근데 아직까지 프롬프트에 대해서 좀 자신이 없고 조금 더 어떤 식으로 프롬프트를 짜야 될지 또 이 워딩을 쓰면 괜찮을지 이런 것들이 좀 걱정이 된다라고 한다면 이 C 값을 좀 높여가지고 다양한 스타일로 한번 만들어 보는 것들을 추천드립니다. 네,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은 아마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다음에 볼 거는 디테일의 정도인데, 이 디테일도 너무 디테일이 높으면 또 생각보다 결과가 좋지 않다라고 생각하는 경우들도 있어요. 그래서 뭐 이 디테일을 꼭 이제 보통은 1로 되어 있거든요, 세팅이. 보통은 Q 한 다음에 원래는 1로 이렇게 세팅되어 있는 게 기본적인 값입니다. 근데 요거 말고 이렇게 한번 설정을 해보고, 그리고 1 대신에 0.25를 쓴다던가 아니면 이 퀄리티의 값을 0.5라든가 이렇게 바꿔봐도 돼요. 이게 여기서 꼭 0점은 안 써도 되긴 합니다. 0, 0 빼고 그냥 0.25로 써도 되긴 해요.
근데 이제 디테일의 차이가 살짝씩 조금씩 차이가 나게 됩니다. 근데 그런 게 실제로 작품을 만들 때는 어떤 좀 의도된 뭔가 디테일, 약간 좀 뭉개짐 이런 느낌이라서 좋을 수도 있으니까 이런 것들도 한번 사용해 보시면 재미난 기능이 될 거예요. 이거 같은 경우 아까 C 같은 경우는 변화무쌍한 정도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C가 0인 경우에는 4개가 좀 거의 많이 유사하죠. 형태나 이런 것들이. 그런데 C가 100인 경우에는 이렇게 생긴 것도 있고 아예 그냥 정글에 나온 것도 있고 돌 위에 있는 것도 있고 이 친구랑 이 친구랑 또 완전히 다르게 생기기도 했고 이렇게 좀 많이 변화무쌍하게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이 디테일의 차이를 보시면 Q가 0.25인 경우에는 이렇게 좀 많이 좀 그 디테일한 부분들이 뭉개져서 이렇게 털 같은 것도 잘 안 보이게 설정이 되어 있고, 디테일이 꽤 높게 설정되어 있는 요거 같은 경우는 털 같은 것들이나 아니면 각 요소들이 좀 잘 표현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표현하시는 걸 좋아하시는, 선호하시는 분도 있고, 반대로 이게 좀 중간 정도 되는 것들을 선호하시는 분들도 있고, 아니면 디테일이 조금 뭉개지더라도 전체적인 느낌을 부드럽게 가져가는 걸 선호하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이런 것들은 디테일의 수준을 맞춰가지고 사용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예전에는 무조건 이 디테일을 높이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요새는 작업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약간은 뭉개진 느낌도 더 선호하는 분들도 많이 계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두 가지만 더 해볼 텐데 슬래시하고 아까 S 값을 쓰는 게 있어요. 자, 여기서는 무조건 프롬프트 뒤에서 그 한 칸을 띄고 짝대기 짝대기 S를 한 다음에 이 예술성을 발휘하는 정도를 10으로 넣는 경우가 있고, 반대로 예술 정도를 1000까지 넣어 보겠습니다. 10과 1000이 어떻게 예술성이 다르게 반영되는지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요게 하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요새 뭐 최근에 조금 비교적 최근에 나온 기능 중에 하나가 짝대기 짝대기 하고 WEIRD라는 기능이 있습니다. 이거를 10 정도로 하게 되면 좀 괴기한, 그러니까 약간 실험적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뭐 제가 그냥 느끼기에는 약간 괴기한 수준인데, 괴기함의 정도를 설정해주는 기능을 이제 weird라는 기능이 있어요. 이걸 3000까지 한번 늘려보겠습니다. 이제 보시면 두 개는 해놨고 조금 weird랑 이거는 보도록 할게요. 지금 이 S값을 쓰면 예술성이 이제 10 정도만 사용을 하게 되고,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예술성 그리고 화려한 정도는 미드저니가 그 갖고 있는 그런 어떤 자체적인 값이에요. 이 값을 이제 S로 표현을 하는데, 요 10으로 설정하는 경우는 비교적 좀 담백하게 작품이 나오게 될 거예요. 약간 이런 식으로 비교적 담백하게 이미지가 생성이 되고요. S10, 이제 반대로 이건 S1000입니다. 아까 만들어 놨었던 10과는 확실히 네, 이렇게 보시면 10과는 확실히 차이가 나죠. 훨씬 화려하게 이렇게 생성되는 것들을 볼 수가 있는데요. 꼭 화려하게 생성됐다고 해서 아름답다고 또 말하기는 좀 어려워요. 그래서 이거는 1000으로 놓은 거고 이건 10으로 놓은 것인데, 이 원하는 각자의 취향에 따라서 어떤 것들이 아름다운지는 이제 선호하시는 취향에 따라서 선택하실 수가 있지만, 우리는 일단은 예술가가 되기 전에 어떻게 사용할지 이런 툴들을 좀 배워놔야 되니까, 그래야지 우리의 그 예술적인 요소들을 잘 반영할 수 있으니까 이런 것들을 잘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아까 보여드렸던 weird, 괴기한 정도인데요. 네, 여기 보시면 이거는 S 그 weird 값이 10인 정도입니다. 그러면 뭐 크게 뭐가 이게 뭐가 괴기해 정도 할 정도로 별로 큰 차이가 없어요. weird가 10인 경우에. 근데 이제 반면에 weird가 3000인 경우에는 우리가 생각했었던 이미지와는 전혀 다른 이제 결과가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미드저니 하면은 생각나는 이미지가 보통은 이런 느낌일 텐데, 요거랑은 전혀 다른 정말 좀 실험적인 느낌이 나는 것들을 쓰기 위해 하신다면 이렇게 weird라는 값을 같이 넣어주시면 효율적이고요. 그리고 일반적으로 추천드리는 건 weird랑 아까 보여드린 stylize S 값을 같이 써주면 또 결과가 좋은 경우들이 꽤 있어요. 이거를 쓸 때 S 500에 weird도 같이 500 정도를 넣어주면 결과가 나쁘지 않게 또 적당히 실험적이면서 또 적당히 예술적인, 그래서 좀 아름다운 그런 결과들을 뽑을 수도 있으니까 이런 것들도 같이 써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런 매개 변수 관련된 것들, 이걸 매개 변수라 그러거든요. 파라메타. 그리고 앞에가 프롬프트라고 하는데 프롬프트 뒤에다가 이런 것들을 매개 변수 값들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이게 좀 기본적인 내용들이니까요. 미드저니를 사용할 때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선 이번 강의는 이렇게 마치고 다음 강의 때 조금 더 특별한 이야기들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렇게 마치도록 할게요. 이렇게 좀 괜찮죠? <laughs> 네, 감사합니다.